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자, 오늘도 이제 시간이 나는 대로 틈틈이 이제 삽목을 하고 있고요. 이제 오늘까지, 지금까지 한 만 사천 개를 했습니다. 진짜 삽목한 게 끝이 없습니다. 끝이 없어.
보이나?
진짜 바다 한 구석에 그 뭐지, 바다에 나는 풀 뜯어먹는 거?
오. 함초?
어, 어, 함초가 난 것처럼 쫙 퍼져 있습니다. 자, 지금 이래다가 이제 오늘은 집사람, 저, 저의 동생하고 이제 셋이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하다가 힘들어서 잠깐 냉커피도 먹을 겸 해서 이제 영상을 하나 또 찍습니다. 자, 제가 오늘 아침에 농약사, 농약사에 갔는데요. 어떤 분이 참깨를 죽은 거를 딱 들고 오더라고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 농약사 사장님한테 저기 이거, 이거 왜 죽었냐고 딱 그러니까 이 사장도 왜 죽었는지는 말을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서로.
그치.
하다가 이제 결론이 딱 나왔어요. 그러니까 며칠 전에 그분이 이제 농약통을 진통에다가 제초제로 주고 한 이틀 정도 지났다가 이제 그 통을 깨끗이 헹궈서 물을 버리고 다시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살균제를. 들깨한테 살균제를 줬는데 며칠 있다가 그 살균제를 맞은 참깨가 전멸을 했어요. 전멸을. 그러니까 그 이유가 뭐냐면, 어, 한쪽 통에는 제초제, 한쪽 통에는 뭐 살균제나 살충제 그런 거를 같이 써야 되는데, 이 약통을 하나를 가지고 이제 살충제도, 살충제나 영양제도 같이 주고, 그 다음에 한, 한 통 하나로 또 제초제도 같이 혼용을 해서 썼어요. 그래서 그 제초제로 썼던 그 약성분이 살균제 성분하고 섞여 가지고 그 참깨가 전멸을 했습니다. 자, 그거를 저는 이제 시골에서 이제 약통을 쓸 때는 항상 제초제나 제초제 통 하나, 그 다음에 또 한 통은 영양제, 살충제, 살균제 그런 거로 주는 통을 하나 두 개를 써야 되는 걸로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 제 딴에는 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그걸 알고 있겠지 하고 이제 그냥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요. 저희 집사람도 몰랐고 이제 그 아저씨도 몰랐고요. 제가 그 농약사 사장님한테 물어봤어요. 아니, 세상에 제초제 통하고, 어? 살균제, 살충제, 영양제 통하고 통 하나로 쓰는 사람도 있어요? 아니, 여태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그렇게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모르는 사람 많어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시골에서 이제 어느 정도 농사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모든 거의 대부분의 거의 대부분 분들이 약통을 두 개를 가지고 쓸 거예요. 근데 농사 경험이 별로 없다거나 이제 귀농 귀촌 준비를 하시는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아마 모르시는 분들도 있지 않을까 해서 짧게 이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습니다. 자, 시골에서 영양제나 살충제, 살균제 쓰는 통 하나, 그 다음에 이제 제초제 전용 이제 약통을 하나 구입하셔서 두 개로 이제 따로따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하면 또 이제 집사람한테 혼날 테니까요. 아, 저는 냉커피 한 잔 후딱 마시고 삽목 열심히 할 테니까요. 예, 구독자님들, 오늘 일을 안 하시는 분들은 편안하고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